저쪽 편에 앉아 계신 분이 황병구 씨고요.
주제를 갖춘 공연을 했었고요. 이 회 공연 때부터는 교회사를 공부해서 교회사에 있는 내용들로 공연을 했었고, 삼 회 공연 때는 그 성육신에 대한,
역사적인 일 회 공연 포스터가
네, 거기 보면 밑에 고등학생은 관람을 삼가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렇게
중고등학생은
어, 구십팔 년에 제가 이제 캠퍼스 강사를 하고 있었어요. 근데 제 고민은 뭐였냐면, 제가 음악을 좋아했는데 내가 실제로 만나는 아이들의 삶은 어, 그렇지가 않은데 들을 수 있는 기독교 뭐 씨씨엠이라는 타이틀 붙은 노래들은 다 너무 반듯하고 예쁘고, 그럼 네가 노래하라, 내가 노래 만들게, 그럼 네가 베이스 칠래? 뭐 이렇게 해가지고 노래를 제가 기타 코드 세 개로 그냥 만들게 됐고요.
청중들은 이제 두 패로 나뉘었죠. 이제 매니아들과 그다음에 전혀 이해가 안 된다.
교회에서 오셨던 분이 저희 노래를 시작함과 동시에 뛰쳐나가면서 뭐 북테이블 엎었다, 도대체 소리 때문에 견딜 수가 없다.
공연이 공연 같지가 않고 뭐 세미나하러 온 것 같다.
저희가 오프닝을 일단 하고 메인 공연이 들어가면 공연이 성공합니다.
기획 의도 자체가 스트레스를 주자 이런 거였기 때문에 사람들이 스트레스를 받고 돌아가는 거 보면서 공연이 성공했구나.
저 정도면 나도 할 수 있겠다. 저걸 노래라고 하자. 그게 저희가 기대했던 거였죠. 저희 앨범 제목이 그 혹시 보신 분 아시겠지만 잘 보면 매거진 같거든요.
네, 네.
근데 잘 읽어보시면 망가진 혹은 망가지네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악보도 없고, 예, 누가 채보를 해주는 것도 아니고 제가 악보를 그릴 능력도 안 되고, 그에 걸맞게 음질 뭐 아주 죽여줍니다. 골 때리고 소리가 막 커졌다 작아졌다, 뭐 연주가 빨라졌다 늘어졌다.
제가 학교 다닐 때 그 시절에 어, 대학 캠퍼스 상황이 이렇게 좀, 좀 수상했거든요. 수상했는데 그곳에서 기독학우들이 부르는 노래들은 좀 이렇게 뽀송뽀송하고
왜 도대체 기독교라는 타이틀만 붙이면 이렇게 다 그 하여튼 천편일률적으로 다 똑같아져 버릴까?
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절망감과 두려움과 어, 하나님께 고백해야 될 그 무엇에 대해서 함께 부를 노래가 없다.
크리스찬은 분노하지 않나? 크리스찬은 슬퍼하지 않나? 뭐 이런 이런 것들. 나를 스쳐간 그 어떤 바람들도 비처럼 날 사로잡지 못했네.
예수 바람. 죄송합니다. 높게 시작해가지고
함께 부를 노래가 있었으면 해요. 난 늘 아니라고 고개 저었지만 나
운동성은 확보했는데 대중성은 좀 뭔가 아쉽지 않았나. 코드셋은 음악적으로 좀 타협을 했어야 되는 거 아닌가.
십 년째 신곡인데 백 곡이어도 신곡이고 뭐 열 곡이어도 십 년 신곡이고 괜찮은 것 같은데 그러면. <laughs>
너는 크게 자유를 외치라 이런 노래는 이제 뜨인돌 공연 사회 공연 때 희년 한은재 목사님 목소리로 담긴 누구나 삶의 시작은 작구나라는 노래가 있습니다. 누구나 삶의 시작은 작구나, 작은 시작은 그 소리조차 없구나. 높이 떴을 때 더욱 작아지는 해처럼 깊이 잠길 때 더욱 소리 없는 바다처럼.
천구백구십구 년이었고요. 예, 그 대구 경북대학교에서 있었던 공연 실황입니다.
내 얼굴을 까줘봐 내 색깔을 분명히 해. 오늘 다양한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계속해서 노래와 쇼와 worship and praise를 즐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
어, 때로는 부재하신 것 같지만 여전히 붙잡고 계시고 함께 고통받으시며 일하고 계신 하나님을 찾고 또 그분을 갈망하는 어떤 이런 작업들이 곡을 만드는 사람한테 먼저 있을 때
사람의 생각을 변화시키고 또 삶을 변화시킨다는 그런 목적을 가지고 노래를 지었던 적이 많았던 것 같고요. 어, 그런 작업들은 좀 내부적으로 고통이에요.
Answer Me라는 노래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오늘도 아침 먹어,
밥은 왜 먹어?
오늘도 수업 들어,
공부는 왜 해?
답을 말아줘.
내게 내게 답을 말해줘.
자, 그럼 이제 코드셋이 왜 코드셋인지를 이제 보여줄 수 있는 두 번째 노래 바람에 나는겨.
하나. 그렇죠? 하나예요. A. 둘. 그렇죠? 안 바뀌어요? 그러나 저들은 바람에 나는 겨.
그런 겨
아, 여러분들 집에 가는 버스가 다 있으시죠, 그렇죠?
그 버스 타면 집에 가요. 예수님, 나는 구원 버스 올라타고서 하늘나라 가지요. 그 버스 타면 집에 가요.